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이 좀 늦었죠. 제가 그동안 이제 드디어 통역회사를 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유치원 자격증이 드디어 나왔고요. 이사도 하고 그러느라고 조금 정신이 없었어요. 제가 오늘은 어, 드디어 스크립트를 써가지고 여기 스크립트를 좀 보면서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. 저는 오늘 이씨이를 따게 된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근데 뭐 이씨이를 정확히 어떤, 어떤 서류에 어떻게 써서 이렇게 정확한 과정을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, 왜냐면은 그거는 저도 네이버나 구글이나 엄청 찾아보면서 겨우겨우 한 거라서 제가 막 정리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. 근데 그런 상태에서 대충 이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저 때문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안 할 거고, 대신 네이버나 구글을 찾아보시면 정말 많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타임라인, 대충 지금 어느 정도 걸린다라는 타임라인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어, 일단 저는 한국에서 학점은행제를 했어요. 이씨이에는 비씨주 기준, 이씨이에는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씨이에이, 이거는 보조교사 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이씨이, 정규교사, 그래서 정규교사? 그러니까 담임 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이씨이 아이티, Infant and Toddler라고 해서 아기들 볼 수 있는 거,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에스엔도 있어요. 스페셜 니즈라고도 있는데 저는 잘 몰라요. 그래서 그건 빼고 얘기를 할게요. 사실 아이티까지 하는 게 좋아요. 취직이 잘 되려면, 취업이 잘 되려면 아이티를 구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아이티까지 따고 오시면 저 좋기는 한데 어, 저는 못 땄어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래서 그냥 이씨이까지만 하게 됐고요. 어, 원래는 업체에 맡기려고 했어요. 여기 친구 중에 이제 한국에서 저처럼 해서 온 친구가 아니 그거를 왜 돈 내고 하냐 아깝게 <laughs> 이러면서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래가지고 또 제가 팔랑귀라 혼자서 해봤습니다.
근데 어, 못할 건 아니에요. 솔직히 정보가 너무 많아요. 네이버나 이런 데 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셀프 변환이 정말 어려운 게 아니고.
물론 저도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어, 그게 싫으시면 업체에 맡기면 되는 건데, 업체에 맡기는데 대충 제 기억으로 한 백삼십 정도 시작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면 밴쿠버에서 한 달 집세잖아요. 그러니까 판단은 본인이 하신 거겠지만 저는 그걸 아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
그래서 제가 타임라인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WES 그 웹사이트에다가 성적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변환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. 그거를 이월 삼 일에 했어요. 이월 삼 일에 접수를 했어요. WES 접수. 이월 사 일에 한국에 있는 그 학점은행제 들은 그 회사? 이제 웹사이트 있죠? 거기에다가 내가 들은 그 과목 성적을 SIL 처리해서 WES로 보내줘라고 요청을 해야 돼요. 그게 이월 사 일이었어요. 이월 사 일에 요청을 했더니 거기서 어 우리가 보냈어 라고 얘기가 온 게 이월 십구 일. 그러니까 한 이 주 걸렸죠. 요 한국에서도 요즘에 그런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월 사 일에 요청했더니 이월 십구 일에 우리가 WES로 보냈어 라고 연락이 왔고 WES에서 받았어 라고 연락이 온 게 이월 이십팔 일. 그러니까 이제 한 달이 막 지나가고 있죠. 음, 그리고 또 기다려요. 또 기다리다 보니까 삼월 십이 일 날 어, 우리가 평가 완료했고 사스케추안에 넘겼어 라고 왔어요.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겠지만 한국에서 학점은행제로 그걸 따고 그 사스케추안으로 먼저 이씨를 따요. 그게 제일 쉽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사스케추안에서 따고 그걸 비씨로 옮기는 그 과정을 저도 했습니다. 그래서 사스케추안으로 어, 우리가 발송했어 라고 한 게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 십이 일이었어요. 제가 좀 실수를 하나 했는데 미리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기다렸어요. 실수한 줄 몰랐으니까. 그래서 사월 이십구 일까지 그냥 냅다 기다렸어요. 뭐 육 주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. 기다렸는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메일을 보냈죠. 사스케추안 쪽에. Hi, 나 이름 뭐고 내 레퍼런스 넘버 뭐야. 근데 혹시 내 status가 어떻게 되니? 이랬더니 어 우리 너 거 삼월에 받았는데 너가 application form이랑 Canadian photo 아이디를 안 줘서 진행 못 무슨 생각이었을까요, 전? 그러니까 WES에서 사스케추안으로 성적표를 보냈잖아요.
그러면은 제가 또 그 어플리케이션 폼이랑 아이디랑 뭐 이렇게 요구되는 것들을 사스캐추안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그걸 안 보냈던 거죠.
그래서 진행이 안 되고 있었다. 그래서 어, 다행히 그쪽에서 그 어플리케이션 폼이랑 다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작성을 해서 캐나다 아이디랑 같이 해서 보냈어요. 캐나다 아이디는 BC 주 기준이에요. BC 아이디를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좋아요. 오자마자. 여러모로 좋아요. 여권 맨날 들고 다니기 좀 그러니까. 어, 여기서 저의 추천은 뭐냐면 이렇게 내가 missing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WES에서 보냈다고 연락이 오면 일주일 정도 기다리다가 사스케추안 쪽에 메일을 보내가지고 WES에서 내 신청서 보냈다는데 내 성적 보냈다는데 받았어? 이러면서 혹시 더 나한테 필요한 서류 있으면 알려줘? 이런 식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어, 저처럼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다가 이제 시간이 밀리는 그런 불상사를 막을 수 있겠죠.
그리고 오월 일 일에 사스케추안 이씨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월 삼 일에 제가 시작을 해서 오월 일 일에 나왔어요. 그러니까 삼 개월이 걸렸죠. 삼 개월이 걸려서 일단 사스케추안이 나온 거예요. 근데 사스케추안이 나왔으니까 비씨로 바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월 일 일에 받고 추천서랑 다 이렇게 해서 비씨로 보낸 게 오월 오 일이었어요. 이제 좀 기다렸죠. 계속 기다렸는데 유월 십삼 일 정도면은 대충 오겠지라고 예상을 했는데 안 와서 한번 체크를 했어요. 그 어느 정도 됐냐? 그 내 status를 알고 싶다. 이랬더니 어, 사월 이십구 일 거를 처리 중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전 오월 오 일에 보냈잖아요. 그래서 아, 한 일, 이 주는 더 기다려야겠구나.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진짜 인내심이 완전 바닥난 상태였어요. 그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통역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이 너무너무 안 맞았고,
그거를 하면서 막 아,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이씨가 나와야 되는데 계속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밀리니까 너무 이제 스트레스가 좀 많이 심했었을 때였어요. 그래서 빨리 나와라, 빨리 나와라 이러고 있었죠.
그러다가 유월 이십칠 일에 연락이 왔어요. 유월 이십칠 일에 연락이 왔는데 incomplete notification이 온 거예요. incomplete이라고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incomplete? 왜? 이러고 이제 제가 여기다가 뭐 첨부해드리겠지만 거기에 보니까 어플리케이션 폼이 missing이고 그리고 뭐 사스케추안에서 우리가 뭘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만 왔는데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도 없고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뭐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 당시에 제가 약간 도시괴담처럼 들었던 말이 내 차례가 왔는데 뭔가 incomplete이면은 다시 줄 맨 끝으로 가서 처음부터 기다린다는 얘기를 들었었던 때였어요. 그래서 안 된다. 나 진짜 육 주를 또 어떻게 기다리고 육 주를 또 이 일을 어, 뭐, 나도 못한다! 막 이러면서 이제 어떡해요. 그래서 이제 비씨이씨에다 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걸었는데 안 받아요. 진짜 안 받아요. 그냥 안 받아요. 비씨 registry에다가도 메일을 보내서 어플리케이션 폼이라고 이렇게 왔던데 나는 모든 걸 다 보냈고 사스케추안에서 뭐가 온다는 건지, 그러면 그걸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는지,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이렇게 좀 광기의 메일을 보낸 거죠. 하지만 정중하게. 그러고 사스케추안에도 메일을 보냈어요. 비씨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혹시 너네가 뭐를 안 보냈니? 아니면 뭐 보내야 되는 게 있어? 내가 뭐 해야 될 게 있을까? 그렇게 보냈더니 사스케추안에서 어? 오늘 우리 아침에 보냈는데? 이러는 거예요. 사스케추안에서는 필요 서류를 아침에 비씨에 보냈고 비씨가 저한테 incomplete notification을 준 것도 그날 동일한 날 아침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좀 기다렸다가 사스케추안에서 그게 오면 그거를 해서 라이센스를 해서 주면 되잖아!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여기는 한국이 아니고 또 여기만의 또 시스템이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죠. 이해를 해야죠. 제가 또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 있잖아요.
어찌어찌 처리가 돼서 다음 날인 유월 이십팔 일, 유월 이십팔 일에 자격증이 들어왔어요. 오 개월이 걸려서 ECE 자격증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요즘 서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완전 지금 좀 느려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느려지고 있는 추세고 이씨이도 진짜 포화 상태인 것 같아요. 이걸로 영주권 밴쿠버에서 딴다는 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되고, 아무튼 좀 오래 걸릴 수 있으니 준비를 잘 해서 오시고, WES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와서 시작을 했잖아요. 그래서 한 달하고도 이 주를 버렸는데 한국에서 미리 신청해서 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미리 하셔서 조금 시간을 아끼시기를 바라고요. 어, 저는 이렇게 자격증을 따고 이런저런 또 일들이, 일들을 겪고 오늘 촬영하는 일 기준 내일 첫 출근을 합니다. 다음 영상에는 인터뷰 팁도 좀 올려볼 거고요. 뭐 유치원에서 일해본 후기나 이런 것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새 제가 일상을 너무 안 찍은 것 같아서 좀 부지런하게 일상도 찍어보도록 하겠고요. 혹시나 질문 있으시거나 ECE 받는 거나 뭐 일하는 거나 뭐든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던지 아니면 제 채널 거기 소개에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편하게 주시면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다 도와드릴게요. ECE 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요. 화이팅!